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뭘 할까봐 지금 <laughs> 긴장되고 있어.
누구신데요? <laughs> 누구, <laughs> 누구신지 왜 얘기를 안 해요? 안녕하세요만 하고.
어, 지금 이렇게 쓰고, 쓸 준비를 하고 있어. <laughs> 이분은 공부를 잘 못하나? 이렇게 글씨가 엉망으로 써지지? <laughs> 남자분인 거죠. 음, 잠깐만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분 공부하고 관계가 없는 분인가? <laughs> 글씨가 내가 이상하게 점을 보다 보면은 그 글씨가 똑같은 내가 쓰는데 어떨 때는 숫자가 막 예쁘게 써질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엉망으로 써질 때가 있거든.
네. 음. 음.
한글도 마찬가지로 그럴 때가 그 사람의 어떤 직위를 받으면 그럴 때가 있거든요.
아.
이분 나이가 많은데 이분은 음, 중년에 돈을 참 많이 버셨다. 이분이 중년에 재물운이 참 좋으셨어요.
음.
음, 이분도 업장이 많구나. 신사주가 많고. 이분도 남의 앞에서 박수 받고 살아라 하는 운이시고, 어, 특히 이렇게 자기 재능을 좀 뽐내고 자기 이름을 널리 알리고 이름을 널리 알린 사람이래요.
네. 음.
이름을 널리 알리고 또 얼굴을 널리 알리신 분이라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초년에, 초년에 별 고생은 많이 없었대. 오랜 시간은 없었는데 이분이 지금 보면 운이 그래도 시작하자마자 뭐 삼십 세도 삼십 대도 그렇고 사십 대도 그렇고 이렇게 자기 커리어의 운은 상당히 많이 좋으셨던 분이에요.
음.
한 번도 쉰 적은 없다 이렇게 나와요. 한 번도 쉰 적은 없는데 이분이 조금 나이에 비해서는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데 나이에 비해서는 좀 어린애 같으시다.
음.
어린애 같이 약간 활기차고 그 다음에 밝고 밝고 근데 티 없이 밝고라고 얘기가 나와. 애기씨가 티 없이 밝고 그 다음에 어, 티 없이 밝고 근데 약간의 뭐랄까 그림자는 있다.
음.
이분이 약간의 그림자는 있다.
음.
인생의 그림자는 있다. 이분이 티 없이 맑고 나이에 비해서는 순수해. 그래서 믿는 사람은 끝까지 가.
음.
믿는 사람은 끝까지 가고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야. 한 번 친구 영원한 친구. 이런, 이렇게 이런 인생의 뭐라 그럴까 약간 뭐 캐치프레이즈 같으면은 캐치프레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 믿는 사람은 끝까지 가서 이분이 이러다가는 믿는 사람 약간 믿는 사람한테 약간 뭐라 그럴까 어 그런 거를 뭐라 그러지?
발전시킨다?
이분이 막 꼼꼼하지가 않아. 일처리 같은 거가 뭔가 꼼꼼하진 않아.
음.
그래갖고 한 믿어라 하면 그냥 계속 이게 두고 친구도 그냥 한 번 친구는 계속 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친구가 뭐 득이 되든 뭐 해가 되든 그냥 한 번 친구는 계속 가는 거야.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약간 고비고비가 좀 있어. 그러니까 사람을 뭐 가리고 뭐 뭐라 그럴까, 내 이득에 맞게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얍삽하진 않아, 이분이. 얍삽한 분은 아니야. 약간 그 의리가 있는 분이야.
음,
그리고 이분이 뭐라 그래, 장남 아닌 장남 노릇을 해야 된대.
음,
장남 아닌 장남 노릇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렸을 때는 많이 고생했다. 초, 어렸을 때 고생했다. 집안이 좀 뭐라 그럴까, 약간 집안이 그렇게 잘 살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많이 고생했고, 어, 늦게 결혼해야 돼. 이분은 결혼을 좀 늦게 하라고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결혼을 운이 들어온 거는 뭐 한 사십팔 세, 구 세 이렇게 해서 운이 들어왔고, 근데 이분이 지금 보여주시는 게 그 젊은 조상들이 많이 왕래를 하시는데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주색잡기? 주색잡기 같은 거.
응?
주색잡기?
그게 무슨 의미예요?
이렇게 노는 거, 술 먹고 노는 거, 술 먹고 놀기, 노는 거, 이런 걸로 많이 많이 풀었나 봐.
음,
어, 이런, 이런 걸로 많이 풀었나 봐.
음,
어, 그리고 여자는 좋아했다 이렇게 나와. 이게 그런 걸 보여주셔. 이렇게 기방에서 이렇게, 이렇게 놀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여자는 좋아한다. 좋아한다. 철은 없다. 철은 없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이분이 지금 마흔아홉 살부터 해갖고 운기가 바뀌면서 약간 뭐라 그럴까, 귀설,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거, 이런 거, 관재, 이런 거에 지금 이게 계속 이게 지금 지금까지 있거든. 그래갖고 이래서 약간 주위가 시끌시끌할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세요. 그렇게 얘기 나와. 근데 이분이 재물로는 엄청 성공하신 분이에요.
음.
어.
이분이 박수홍 씨예요.
헉! 진짜?
네,
이분 많이 시끄러우셨던 분이잖아요.
맞아요.
어. 그 내가 잘 뺐냐 근데?
<laughs>
<laughs> 내가 잘 뺐냐? 근데 이분이 사람을 잘 믿어.
음, 음,
사람을 잘 믿고 이렇게 뭔가 막 이렇게 용의주도하게 뭐 이렇게 체크하는 거는 좀 못해. 한번 믿으면 그냥 믿는 거야.
음,
그리고 막 자기가 복잡한 거 하기 싫어해.
음,
복잡한 건 하기 싫어해. 그러니까 완전히 그런 연예인 기질이신 거야. 그러니까 뭐 내가 어떤 사업을 하던 뭐를 하던 막 이렇게 따지고 들고 이런 걸 잘 못해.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맡겨놓는 거지.
음,
근데 이제 한 번 믿은 사람이거나 한 번 친구는 영원히 가거든, 이분은.
음,
그냥.
그냥 가니까 뭐 이분이 나한테 좋은 영향을 주든 아닌 영향을 주든 그냥 가는 거야. 근데 가다 보니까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도 조금 뭐 입설구설을 있, 있을 때도 있고 이런 거를 별로 이렇게 막 생각하거나 계산하거나 하는 분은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어린애 같이 이분을 보면은 약간 도령님, 약간 철없는 도령님도 보이고 귀여운 동자님도 보이고 또 어떨 때는 약간 셀쭉셀쭉하는 모습들이 여자 애기씨도 계시고 이런 애기씨들이 계시거든.
음.
그래서 조금 애들같이 좀 활기차고 약간 티 없이 맑고 이런 모습이 참 매력이셔. 근데 지금 결혼하셨잖아요, 그쵸? 애기 낳으셨나요?
네, 했어요. 아기는 없을 거예요.
애기는 없어요. 근데 이분도 지금 결혼은 늦게 하면 할수록 좋다.
음,
마흔일곱, 여덟 뭐 이렇게 늦게 하면 좋고 서른 살이나 이럴 때 서른 중반에도 결혼하실 기회가 있었다 하셔. 서른 중반, 그 다음에 서른 뭐 후반에도 그렇고.
음,
그러면서 마흔 정도에는 결혼하실 운이 별로 없었나 봐. 마흔 한둘 이러면서 조금 결혼에 대한 뭐라 그럴까 그런 기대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지금 놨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는 계속 일하느라 정신없고 이렇게 나오거든.
음,
한 번도 이제 쉰 적은 없다 이렇게 나와요.
음. 근데 이분이, 어, 아까 여자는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음, 여자. 왜냐면은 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시는 분들이 왜 청춘에 가신 분들이거든.
음,
그런 분들이 이제 아버지 쪽으로 나오는데 그런 아버지 쪽에 그런 분들이 왕래하실 수도 있거든.
음,
근데 이제 그분들의 모습을 우리 애기씨들이 보여주시는데 이제 기방에서 이제 부어라 마셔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니까 이게 그게 주색잡기거든요.
음,
그런 것들에 아마 영향을 받지, 영향을 안 받진 않으셨을 거예요.
음,
어, 그런 느낌이 있으세요.
음. 저 이분 실제로 한번 본 적 있어요. 이십 년 전에.
나도 강남에서 본 것 같은데 되게 잘생기셨어.
저도요.
엄청 잘생기시고, 음, 막 이렇게 뭐랄까 광채가 나고 피부도 하얗고 되게, 되게 늘씬하시잖아요, 그쵸?
저는 압구정에서 촬영하던 걸 봤는데, 키도 커요. 키도 크고, 어, 예, 잘생겼어요.
어, 개그맨 뭐 개그맨을 뭐, 뭐 내가 이렇게 격하는 건 아닌데 잘생기셨어. 그리고 호남형이야. 성격도 무척 뭐라 쾌활하시고 유쾌하시고 뒤끝이 없잖아, 그치? 그리고 뭔가 계산하시고 따지시는 분이 아니고 되게 착하신 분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제 자기만 보고 자기만 자기만 생각하고 가라 이러는 운수, 운세니까 아무래도 그런 기운들이 마흔아홉을 기준으로 많이 바뀌었대.
음,
이, 이분이 지금 오십사 세잖아. 그러면서 이제 자기만 보고 자기만 위하고 가고 아마 이런 지금 기운으로 바뀌었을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약간 독하게 바뀌셨어.
음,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인생하고 조금 다른 인생을 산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음.
왜? 졸려워요?
아니요.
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박수홍이 그렇게 착하지 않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만하면 착하지 않을까?
음,
그만하면 착하지 않을까? 사람이 완결, 완결, 그 뭐지, 백 퍼센트 그런 사람이 어딨어. 완벽한 사람이 어딨어.
음, 하긴.
그치? 이제 <laughs> 근데 이분은 사업으로 뭐 큰 재미를 봤다는 난 모르겠다.
그래요?
음. 근데 이중적인 면은 있어, 이분도.
음,
음, 이중적인 면은 있는데 일반 사람들하고 다 비교했을 때 뭐 이 정도면 나는 괜찮지 않을까 해요.
음,
자기도 즐겨야지. 맨날 어떻게 일만 하겠어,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그, 그렇죠, 그쵸? <laughs> 그리고 또 여자들이 좋아할 인상이시잖아, 그치?
네.
그리고 되게 뭐라 그럴까, 쾌활하고 호쾌하잖아. 노는 거 좋아하시고 술 좋아하실 것 같고 이런 느낌이야, 진짜.
음.
네, 지금은 이제 조금 그 운기가 바뀌면서 다르게 사신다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아무래도 뭐 지금 어렵게 정말 정말 어렵게 만난 인연이시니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소현애기씨입니다. 감사합니다.